저희는 원래 계엄 국면 초반부터 어, 내란 국무위원 전원 일괄 탄핵을 주장을 했었습니다.
네. 자, 오케이.
예.
그래서 조국혁신당이 가지고 있는 보관은 뭡니까? 헌재 선고가 지연되고 있고 시간은 이제 째깍째깍 가고 있고 이 시한이 넘으면 윤석열의 시간이에요.
네. 가고 있죠. 네. 네.
이거는 그냥 지켜볼 수 없잖아요.
우선 중요한 원칙인데요. 그동안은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에게 호소, 선의에 호소하는 일이 저희가 총력을 다해서 해, 해왔던 일이라면 이제는 더 이상 그거는 국회와 정당이 할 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국회와 정당이 가진 권능을 충분히 행사하는 것이 국민들에게 해야 할 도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국회가 가진 권능은 뭐 이렇게 우리 법률 용어로 어, 말하자면 탄핵이지만 잘못한 사람이 있으면 징계 요구를 하는 것이 마땅한 거죠.
그렇죠. 네.
징계는 지금 헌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을 모두 어, 징계 요구를 하고 그 징계 요구를 하게 되면 일단 직무가 정지가 됩니다.
네. 네.
그러면 그 못된 일을 못하게 되는 효과가 나, 나타나게 되죠.
네.